이 세상에 태어나 완전한 정신적 자유를 만끽하며 멋지게 놀다 가라. 삶에 몸부림치지 마라. 이 세상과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보면 이 세상의 신비한 무언가에 동화되어 흘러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마음을 비우고 가라. 내 몸이 배라면 가벼워야 한다. 무거운 짐을 잔뜩 싣고는 멀리 가지 못한다. 내 몸의 미움과 집착과 욕망을 가득 얹고 허덕이지 마라. 조금 비우면 조금 자유로워지고, 많이 비우면 많이 자유로워지고, 다 비우면 온전히 자유로워진다. 빈 배가 되면 아무도 너에게 대적하지 못한다. 아니, 대적하지 않는다. 그때 비로소 너는 인생의 강을 조용히 가볍게 흘러 멀리 갈 수 있다. 인생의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없어지는 것이다. 모든 문제는 내 앞길을 가로막는 큰 돌이었다. 그 돌을 치우기 위해 개미들이 얼마나 땀을 흘리며 그 돌을 오르내리고 있는 것일까? 그러나 벌레가 나비로 성숙하면 길가의 돌멩이는 문제가 안 된다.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없어지기 때문이다. 성숙한 사람에게는 돈도 사랑도 사업도 학문도 명예도 인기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문제가 될 때에는 해결은 없어지고 문제가 안 될 때 문제는 없어지고 만다. 인간의 신비는 성숙에 있다. 성숙하여 어른이 되면 어릴 때의 문제가 그림과 같다. 문제를 푸느라고 애쓰는 동안에 인간은 성숙하여 문제는 없어져 버린다. 성숙해지는 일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진리의 밥을 먹고 생명의 잠을 자고 길의 운동을 가져야 한다. 모든 문제가 진리의 밥이요. 모든 생명의 잠이요. 모든 고난이 길의 운동이다. 해탈이란 세상의 일에 구애받지 않는 것이다. 바다에 나가면 파도와 바람을 막으려고 하지 않는다. 튼튼한 배와 항해수를 갖고 있으니 파도와 바람을 받아들인다. 세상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 파도가 있으면 타고 없으면 즐긴다. 세상 일에 구애받지 않는 것이 해탈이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행복을 쫓으면 불행도 따라온다. 행복과 불행은 양면이다. 인간은 태어나면 죽음을 향해 간다. 죽으면 말이 끊기고 죽은 자와 산 자는 서로 알 수 없다.
인간은 죽음을 경험할 수 없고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연습할 수도 없다. 우리는 삶과 죽음의 무게를 생각해야 한다. 죽음이 가벼워서 삶의 짐을 견디게 해주는 것인가? 욕심을 내거나 짐을 지고 살 필요는 없다. 죽음은 자연의 법칙이다. 나이가 들어 죽음이 두렵다고 해도 괜찮다. 일상처럼 살다가 가볍게 죽으면 되고 미리 준비할 일만 생각하면 된다. 돈을 낭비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지저분한 것을 남기지 말고 빚을 갚고 재산을 나누고 깨끗한 옷을 입고 가라. 죽음은 모두에게 다르게 찾아온다. 어떤 사람은 죽음을 부정하고 치료에 매달리고 어떤 사람은 체념하고 사후세계를 바라보고 어떤 사람은 삶이 의미 있었다고 믿고 어떤 사람은 죽음을 차분히 받아들인다. 죽음을 앞두고 집 안을 살펴보면 삶이 쓰레기 더미였다는 것을 깨닫는다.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은 하지 못했는데 왜 인생을 꽉 쥐고 살았을까? 인생은 후회의 연속이다. 욕심을 내서 살았던 나를 생각하면 공허하다. 나의 삶이 허무하다. 인간의 삶이 죽음에 맞춰야 하는 운명이라면 죽음을 적극적으로 맞이하는 것은 어떤가? 아름다운 노년과 죽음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서 내 인생에 의미 있는 것을 채워봐라. 삶이 끝날 때까지 사랑하고 배려하고 의무를 다하면 잘 산 것이다. 걷고 먹고 친구와 이야기하고 살아있음을 감사하라. 인생은 소풍이다. 잠시 놀러온 것이니 즐겁게 놀다 가라. 삶은 짧다. 지금은 길다고 느끼겠지만 인생은 순식간이다. 인생은 바람과 같다. 한번 왔다 가는 것이니 세월을 소중히 하라. 미련과 후회가 많겠지만 붙잡을 수 없는 것이라면 웃으며 살아라. 삶에 욕심을 부리지 마라. 가는 길에도 쉬고 오는 길에도 쉬고 중간에도 쉬어라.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감사하고 고마운 삶이어야 한다. 하루하루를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살지 마라. 세상에 온 것은 일하거나 성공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부수적이고 보호적인 것이다. 우리는 전생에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지만 삶이라는 선물을 받았다. 아직 삶을 받지 못한 수많은 생명들이 우주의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다. 삶을 도구로 삼지 말고 삶 자체를 목표로 삼아라. 이 삶은 목적지가 있는 여행이 아니다.
여행 자체가 목적이다. 그러니 여행을 즐겨라. 소풍 가서 노는 것처럼 번뇌와 고통 없이 살아라. 기묘한 이야기와 행복한 순간이 있는 삶을 살아라. 늙어가는 것도 좋은 일이다. 늙음에는 낡음이 없고 새로움이 있다. 늙어도 낡지 않는 사람은 늦어도 새롭다. 늙음과 낡음은 한 획 차이지만 정반대이다. 늙음과 낡음이 같이 오면 허무하고 절망적이다. 늙음이 낡음이면 삶은 죽음이다. 몸은 늙어도 마음과 인격은 새롭다. 더 깊은 삶과 깨달음이 있다. 늙은이도 젊은 마음이 있고 새로운 인격이 있다. 젊은이도 낡은 마음이 있고 쇠잔한 인격이 있다. 겉은 늙어도 속은 새로운 것이 아름다운 늙음이다. 겉이 늙을수록 속은 낡은 것이 추한 늙음이다. 늙음과 낡음은 삶의 가치를 결정한다. 참다운 즐거움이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이 즐기는 것은 부귀, 장수, 미명인데 그들의 즐거움이 참으로 즐거운 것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모두 그것을 가지려고 서로 다투고 싸우니 그 자체가 즐거운 것인지 모르나 그것을 얻으려다 죽고 마는 가엾은 결과를 빚기도 한다. 정말 즐거움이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가지려고 하지 않는 무의 세계에서 즐거움을 찾아야 할 것이다. 그런 즐거움이라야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즐거움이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즐거움이야말로 참다운 즐거움이 될 것이다. 죽음의 세계를 와서 보니 위에 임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래 신하가 있는 것도 아니다. 계절의 변화가 없으니 덥고 추울 이치도 없고 오직 한가롭게 무한을 즐기면 된다. 아마 제왕의 즐거움도 죽음의 즐거움만 못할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을 받아들여라. 그러나 아무것도 소유하려 하지 마라. 명예를 추구하지 마라. 계획을 세우지 마라. 활동에 열중하지 마라. 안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모든 것을 인식하고 무한 속에서 살아라. 길이 없는 곳을 헤매라. 하늘이 주신 모든 것을 받아들이되 아무것도 받지 못한 것처럼 행동하라. 비워라. 그게 다다.